누군가에게 별은 낯선 길의 길잡이가 되고, 누군가에게 별은 내일을 그리는 희망이 됩니다. 보이지 않는 곳에서도 늘 그 자리를 지키는 이름, 별. 여기 대한민국을 비추는 강하고 단단한 별 하나가 있습니다. 전쟁이 남기고 간 폐허의 잿더미, 계속되는 연료난과 턱없이 빈곤한 국가 재정, 수많은 고난 속에서 시작된 대한석탄공사의 첫걸음입니다. 전쟁으로 인해 무너진 탄광을 복구하고 오직 석탄 증산에만 주력한 시간, 깜깜한 탄광에서 흘린 광부의 땀방울로 가난한 국민의 희망이자 나라의 미래가 된 대한민국 최초의 공기업 대한석탄공사입니다. 대한석탄공사가 밝힌 희망의 빛, 그 빛은 더 넓은 곳으로 퍼져갔습니다. 석탄 산업의 발전은 전국을 잇는 철도 산업의 부흥으로 이어졌습니다. 새로운 기술 개발에 대한 열정과 석탄 산업 안정화에 대한 끊임없는 고민. 그 고민은 기술훈련원을 탄생시키며 전문 기능인 양성과 일자리 창출, 안전관리에 대한 의무 교육을 통해 안전사고 예방에 큰 기여를 하며 대한민국 석탄 산업의 새로운 미래를 열었습니다. 기술의 발전, 석탄의 증산, 나라의 경제를 이끄는 원동력까지 공기업으로서의 역할에 최선을 다한 석탄공사. 기술훈련원이 최초로 개발한 연탄 화덕은 우리나라 도시주택 난방 시스템에 획기적인 변화를 가져오며 서민의 삶에 빠질 수 없는 존재가 되었고, 그로 인한 나무연료 사용의 감소는 전 세계가 감탄한 산림녹화 효과로 이어졌습니다. 석탄기술 발전과 생산량 증가, 외화 절감과 기업이 나아가야 할 롤모델까지 석탄공사는 수많은 성과를 이루며 대한민국의 내일을 선도했습니다.
어두운 밤, 별은 태양에 잠시 자리를 내줍니다. 석유 위주의 정책과 석탄 수송의 불안정으로 시작된 연탄 파동. 제곳으로 가지 못한 석탄은 쌓여만 가고 그로 인해 폐광하는 탄광이 늘었습니다. 끝을 알 수 없는 어두운 터널의 시작. 그러나 그 터널 안에서도 공사는 새로운 빛을 찾았습니다. 석유 파동을 예상하고 장기적 안목으로 진행한 새로운 탄광 개발 사업과 지하 1000m 아래에 준공한 아시아 최대 수갱, 그리고 광산 현대화 작업까지 재도약을 위한 공사만의 준비를 시작했습니다. 어두운 터널 안에서도 빛을 찾아가는 집념, 위기를 더 큰 미래를 위한 준비로 바꾸는 대한석탄공사의 힘입니다. 어두울수록 밤하늘의 별은 빛을 냅니다. 전 세계를 강타한 석유 파동. 그러나 그 위기는 오히려 석탄의 가치를 재조명하고 우리 자원에 대한 인식이 커지면서 석탄공사의 가치를 입증하는 계기가 되었습니다. 다시 문을 여는 탄광과 날개를 얻은 석탄산업. 석탄공사 제2의 전성기가 시작되었습니다. 석탄 증산과 함께 설립 이후 역대 최고의 흑자를 기록하며 국가적 위기 속에서도 큰 힘을 발휘한 석공. 우리의 가치는 다시 빛나기 시작했습니다. 무연탄 수입 재개로 안정적이고 장기적인 기반을 구축하며 위기 극복의 선두에서 길을 만들어냈습니다. 생산 누계 1억 톤, 기술과 장비에 대한 혁신을 통해 석탄공사가 이루어낸 결과입니다. 우리는 멈추지 않았습니다. 장성 제2수갱 준공과 태백훈련원 건립, 신기술과 안전관리에 대한 체계적인 교육으로 이루어진 석탄 증산을 향한 뜨거운 열정은 우리를 계속 달리게 했습니다. 그러나 붙잡을 수 없는 시대의 흐름. 세상은 변하고 석탄 수요 또한 감소했습니다.
그 변화 속에서 우리는 또 한 번의 혁신을 시도했습니다. 영세한 탄광의 문을 닫고 조직 개편을 통해 제2의 창립을 준비했습니다. 혁신을 통해 준비한 새로운 내일, 더 멀리 가기 위해 숨을 고르는 석탄공사의 또 다른 지혜는 60년이란 긴 역사를 달려올 수 있는 힘이었습니다. 수많은 역경을 헤치고 성장한 지난날, 창립 60주년을 넘기며 이제 우린 친환경 원주 신한 중장기적 비전과 해외 네트워크를 통한 자원 확보, 석탄의 고부가가치 미래에 대한 고민, 향후 60년의 미래를 준비하는 석탄공사의 새로운 혁신입니다. 그 혁신을 통해 우리는 또다시 빛나는 별이 될 것을 약속합니다. 지난 시간 어두운 탄광에서 만들어낸 따뜻한 온기, 그 온기를 지키려는 석탄공사의 의지는 여전히 계속되고 있습니다. 연탄 나눔과 나무 심기 운동 등 탄광 지역에서의 사회공헌은 지역 주민과 상생하려는 공사의 마음입니다. 전 세계의 찬사를 받는 푸른 산림을 만들어낸 열정, 위기를 기회로 만드는 도전정신, 내일을 위한 끊임없는 변화로 늘 먼저 새로운 시대를 열어온 해안. 보이지 않지만 언제나 국민의 곁에 있었던 대한민국 최초의 공기업 대한석탄공사. 세계 속 에너지 강국 대한민국의 미래 또한 대한석탄공사가 만들어가겠습니다. 내일의 대한민국을 비추는 별, 대한석탄공사.